자, 아침에 매수 매매했던 이게 뭐지? 한국가스공사 이거 한번 볼게요. 시초가에 여기서부터 설명드리면 안 되겠구나. 여기서부터 아침에 예상 체결 등락 종목 확인할 때 요거 누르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예상 체결량, 예상 등락률, 예상 체결량 나오죠. 그래서 예상 체결량이 몇만 주, 몇십만 주 이렇게 나와요. 그거를 확인하고 여기 눌러서 전날 거래량 83만 7,536주잖아요. 근데 한국가스공사가 아침에 8시 58분, 9분까지 체크했을 때 15만 주 정도 됐나? 좌우지간 전날 거래량이 83만 7,530주 대충 잡아서 84만 주 정도 되는데 10%면 8만 4천 주 정도 되죠. 그런데 아침에 한국가스공사가 동영상 보시면 아침에 올려드린 거 한번 보세요. 13만 주, 14만 주 막 이렇게 9시 돼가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84만 주의 10%인 8만 4천 주보다 훨씬 더 많은 퍼센테이지가 올랐죠. 그러면 갭이 떠서 그날 5% 이상 수익을 줄 확률이 크다. 시초가 매매 그렇게 한다 그랬죠. 이슈가 되는 종목들 찾아서 거래량 확인하고 그 거래량이 전날 거래량의 10% 이상 되면, 그리고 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봉 중 신고가 여기 혹은 전날보다 높은 갭이 지금 오늘 8.47% 떴는데 막 15% 이렇게 뜨는 종목들은 위험하니까 시작한 다음에 눌림목 보고 다시 올라갈 때 매수한다 그랬고, 얘는 갭이 8.47%니까 분할 매수하자 그랬죠. 얘 좀 높은 편이긴 했어요. VI가 안 걸렸는데 다행히. 전날 거래량의 10% 정도가 예상 체결량이 되고 갭이 10% 이하이고, 그리고 또 어떤 이슈, 뉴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뭔가 이렇게 테마가 형성되고 그러면 무조건 오른다. 그럼 시초가 매수해도 되고 시초가에 매수하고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때 2차, 3차 매수해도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침에 얘가 올랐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3분봉이라서 그렇지 시작했다가 밑으로 좀 빠졌어요. 이만큼 8.5% 정도 시작했다가 밑으로 이렇게 빠졌어요. 6.84%까지 한 1.5% 밑으로 빠졌다 다시 올라갔죠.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거 보고 계속 분할로 추가 매수 했었는데 매수하고 난 다음에 3%에서 5% 여기서 매수했으니까 8.5%니까 11.5%, 12% 정도 매도하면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한 3% 됐었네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매도 못하고 계속 시초가를 중심으로 횡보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여기 어디서 매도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계속 올랐죠? 44,000원까지 오르고 44,300원까지 오르고 이렇게 오르면 까만 선 돌파해서 오르면 이제 빨로파 그랬죠? 파랑선 위에 노랑선 위에 빨간 선, 파란 선까지 가고 파란 선에서 저항 맞고 떨어지면 다시 2분의 1선 그어서 매수하고, 이건 3%가 안 되니까 해당 사항이 아닌데 만약에 2분의 1을 그어보면 파란선 근처에서 맞고 떨어지면 저항이 한 번은 있어요. 맞고 떨어지고 한 번에 돌파하면 힘이 되게 좋은 거고, 맞고 떨어지면 2분의 1 그어서 2분의 1 근처에서 다시 재매수해서 빠른 수익도 본다. 뭐 이게 계속 말씀드린 눌림목 매매 기법이죠. 이렇게 내려와요. 얘는 지금 3%가 안 돼요. 0.12에서 2.7이니까 3%가 안 돼서 사는 건 규칙에 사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거보면 3%라 치고 거보면 이런 식으로 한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빠지면 다시 전 지점에 지지선까지 빠질 수도 있다. 노란색에서 맞고 떨어지면 파란색에서 지지선 대고 맞고 올라간다. 장대 양봉이 하나 있으면 거기 2분의 1 맞고 올라간다. 뭐 그런 기준을 두고 계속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뚫고 올라가면 44,650원 뚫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체크해 보니까 얘 양봉이 나고 그 다음날 고가의 2분의 1, 얘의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진 얘의 종가, 여기 종가가 43,700원, 고가는 44,650원. 그리고 이렇게 언덕을 그려서 올라갔죠. 얘 시가. 잠시만요.
여기 이 선 어디서 지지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게 좀 멀죠. 먼 자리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하락이 멈춘 자리, 하락이 멈춘 자리, 여기 시가 45,050원 여기를 기준으로 잡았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었더니 대충 여기 많은 선들에 겹쳤어요. 그래서 45,000, 여기가 45,050원인데 조금 여유 있게 44,900원에 단기 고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거기까지 올라갔어요. 44,900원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단기 고점에서는 저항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니까 단기 고점에서 매도하고 44,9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매도하고 다시 한 분봉에서 지지선 잡아서 재매수하면 단타를 수익을 여러 번 낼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지지 저항 때 찾아서 선이 많이 겹치는 자리, 그 어느 언저리께 거래량 많이 터진 어떤 봉의 중심선이나 종가나 고가 많이 겹치는 자리, 이런 자리 지지선 잡아가지고 오늘은 거기까지는 갖다 부딪히고 오겠구나 예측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그 설명해달라고 문의 댓글 달렸는데 어휴, 댓글이 달리니까 엄청 반가웠어요. 그래서 당연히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자세히는 정확한 어떤 그건 모르지만 아는 대로 설명드릴게요. OBV선이 시그널선을 돌파했을 때, 잘 보세요. OBV선이 분홍색이고 시그널 9일 동안의 평균 금액을 돌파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돌파했을 때 올라가죠. 분홍색 선은 항상 하늘을 향해서, 파란색 선은 항상 땅을 향해서 고개가 숙여져 있어야 된다 그랬죠. 까만색 선은 아니에요. 그냥 분홍색 선이 까만색 선 위에 있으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고 빨간색 선이 위에. OBV부터 설명드리면 여기가 잘 안 보이시죠? 요걸 크게 보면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을 때 OBV선이 시그널선을 돌파했을 때 가려는 신호다. 보조지표의 어떤 하나로 OBV선은 그렇고, BWI선은 영선 위에, 백선 위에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 다 없고 하늘로 향해서 고개가 젖혀질 때, 이건 지금 땅으로 향해져 있죠. 얘는 조건 만족인데 얘는 조건 아직 만족이 안 됐죠. 방향성이 아무리 봐도 이게 아래죠. 살짝 위로 방향성을 이렇게 위로 틀었을 때 모든 조건이 다 맞으면 그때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조건 중에서 한 가지가 안 맞는 거 하니까 갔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제가 뭐 특별하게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장치들이 다 완벽하게 어떤 조건을 맞았을 때 당일 안 가도 2, 3일 횡보하다가 장기적으로 가겠구나 라고 예측하는 거예요. 그 예측하는 기준 중에서 OBV가 시그널선을 돌파할 때, 여기 아까 돌파했었죠. 이렇게 돌파하면 많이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도 머리가 하늘로 향했죠. 여기 모든 조건이 완벽했을 때 간다. 이렇게. 그 다음에 volume oscillator 얘가 분홍색일 때, 근데 이게 파란색이죠. 얘가 내려오니까 얘도 파란색이에요. 뭐 하루나 이틀 있으면 얘가 분홍색으로 이렇게 찔끔 분홍색으로 머리 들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또 그때 가겠다. 장기적으로 가는 추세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아침에 설명드렸는데 이만큼 올랐으니까 오른 거에 보통 절반 정도 떨어진다 그랬죠. 이만큼 올랐으니까 이만큼 가겠다. 이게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안 나오네. 이거를 나오게 하려면 얘를 많이 눌러서 촘촘하게 더 눌러. 나왔죠. 92,500 얼마까지 간다. 대충 92,000원까지 간다. 라고, 여기까지 꼭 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가는 어떤 이만큼 올라서 이만큼 간다. 95,000원. 64,000원까지만 가도 전고점만 돌파해도 64%인데 90,000원까지 가면 거의 100%가량 되겠죠. 근데 뉴스, 이슈 계속 그런 것들이 떠 있으면 이런 N자 패턴의 규칙상 그 근처 어디까지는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단타를 그 안에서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고 계속 지켜보면서 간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전고점까지 가는데 한 2주에서 4주 정도 걸릴 수도 있다 그랬죠. 뉴스의 크기나 호재의 크기에 따라서 하루 이틀 만에 갈 수도 있지만 뭐 어쨌든 그 정도 크기의 호재는 아닌 것 같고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갈 것이다.
근데 아직 지표가 하나, 두 개가 완성이 안 됐다. 그래서 단기 고점에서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나중에 요게 계속 위에 있고 얘도 이렇게 머리를 들고 얘도 빨간색이 분홍색이 나오고 모든 조건이 그렇게 맞으면 그때부터 계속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꼭 간다. 그건 아니고 그렇게 갈 수도 있다. 가능성이 있다. 지표를 보고 확신을 하는 거예요. 오실레이터는 그렇고 CCI는 얘죠. 보통 영선, 여기가 영선, 여기가 영선 크게 놓고 볼게요. CCI가 여기가 100선이죠. 여기 보세요. 100선, 여기 0선, 여기는 마이너스 100선. 빠져서 우물 만들고 마이너스 100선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양봉이 나와서 얘가 5일선을 올라타면 0선을, 여기 0선을 올라탄다. 그리고 여기 100선을 올라타면 그때부터 많이 간다. 그러니까 얘가 가려고 준비는 다 됐는데 100선을 아직 안 탔죠. CCI 갔을 때 볼게요. 아까 갔을 때, 여기 갔을 때 여기 CCI 여기 이 부분 5일선 올라타고 여기서 CCI가 0선에서 여기가 0선이죠. 0선에서 0선 위에서 올라가서 여기가 100선이에요. 100선을 올라타니까 5일선 올라타고 100선 올라타니까 그리고 올라가기 시작해서 분홍색 나오고 얘도 위로 향하고 얘도 까만색 선 위에 있고 얘도 파란색 선 위에 있고 얘도 까만색 선 위에 있고 그러니까 상한가 한번 나오고 횡보했다 방향성을 위로 잡죠. 그래서 CCI가 0선 위에 있으면 스탠바이, 100선을 돌파하면 본격적으로 가려나 보다. 그런 지표들을 보고 상황을 판단하는 겁니다. 100% 맞진 않아요. 지표는 다 후행이니까. 종가가 나온 다음에 그걸 반영해서 지표로 만드니까 그래도 참고는 그렇게 한다. 그래서 지금 여기 0선을 겨우 돌파했죠. 여기 0선을 겨우 돌파했다. 여기까지 올라오면 CCI가 많이 갈 거다. 얘가 요만큼 올라오고 얘가 빨간색이 내일이나 모레 하나 나오고 얘는 이렇게 위를 머리를 들고 얘는 각이 더 많이 벌어지고 그리고 얘 DMI 얘도 시그널선 위에 있어야 돼요. 시그널선 위에. 이거 위에 있죠. 지금 머리를 하늘로 쳐들진 않았지만 위에 있죠. 얘는 밑으로 고개를 내렸고 그리고 MACD 선도 까만색이 시그널이고 시그널이 까만색이죠. MACD가 빨간색이고 밑에 있다가 여기 돌파했죠. 여기서 돌파했어요. 여기서 위에 올렸다. 조금 더 지나면 하루 이틀 지나면 각이 더 커지겠죠. 그런 조건들이 보조지표 조건들이 다 맞으면 본격적으로 테마가 계속 엮여 있으면 상승하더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보조지표들은 다 후행이에요. 후행. 그래서 100% 신뢰하지 말고 참고 자료로만 쓰시면 돼요. 여기 화살표는 MACD가 돌파하면 화살표 뜨게끔 했는데 얘는 쉬워요. 여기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신호 검색 적용 눌러서 거기에 보면 MACD M 있죠? MACD 시그널 dead cross gold cross 있죠? 골드 크로스 그냥 누르시면 돼요. 적용. 그러면 이게 떠요. 아셨죠? 여기도 떴네. 수치를 바꿔줘야 돼서 그래요. 이건 삭제. 제가 쓰는 수치는 5, 34, 7이에요. 기본 수치에서 조금 변형한 건데 이거는 본인들이 테스트 해보고 본인에게 맞는 숫자를 찾으세요. 5, 1, 34, 1, 7, 1 그 얘기니까. 자, 질문하신 분 답이 됐나 모르겠네요. 답이 됐나 모르겠네요. 여기 밑에 이거 나오게 하는 건 알죠? 그냥 여기 가서 어디죠? 지표 추가 가갖고 MACD는 M 찾으면 돼요. MACD. 여기 있죠? MACD, MACD oscillator, MACD. 이거 누르시면 돼요. 누르면 거기 다 나와 있어요. 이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딱 여기 뜨면 눌러가지고 라인 설정 가서 oscillator는 지우고 MACD 선이랑 시그널이랑 색깔 빨간색에 두껍게는 뭐 이 정도 해라. 시그널 색은 까만색에 두껍게는 이 정도 해라. 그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별거 아니니까 유튜브 찾아보면 이런 거 정리하는 거 다 나와요. 예. 어쨌든 참고만 하시고 매수 매도 하는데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달 동안 계속 지켜봤던 거 에이팩트 여기 선 여기 내려와서 이때부터 분할 매수 5번 해서 이날 일부 매도하고 다시 매수 들어갔죠. 이 선 밑으로 안 빠진다 그랬어요. 4,870원. 이 선 밑으로 안 빠지니까 이 선 근처에서 계속 사모으면 내려온 시간만큼 횡보하다 올라갈 것이다. 올라가면 어디까지 간다? 늘 말씀드리지만 1차로 양봉의 중심선까지 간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가도 30%네요. 29%, 29.2%. 기본 여기까지 가고 여기서 또 저항 맞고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뚫으면 전 고점까지 간다. 양봉의 고점 여기까지 46%네요. 이게 30%니까 절반은 15%겠죠. 그래서 기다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두 달 걸렸으니까 기다려 보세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저항 맞고 또 내렸다가 올리는데 두 달 걸린다. 여기서 계속 매집 잘하면 두 달 후에 40%, 30%, 3, 40% 수익을 낼 수 있다. 경창산업도 비슷하다 그랬죠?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이거 브레이크 패드 관련 그런 회사라 그랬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매수 들어가야 되죠. 여기 바닥에서 여기 써놨어. 2,300원, 2,300원 근처에서 매수. 얘는 4,870원 근처에서 매수. 얘는 4,670원 근처에서 매수. 딱 이 금액이 아니라 대충 이 근처 4,870원이나 4,970원이나 2,300원이나 2,350원이나 근처에서 분할 매수 5번 이상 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까지 갔다가 저항 맞고 횡보하다 다시 뚫고 가면 여기까지 간다. 얘는 한 달 내려왔으니까 한 달 안에 간다. 꼭 한 달 내려왔으니까 한 달 안에 가는 건 아니고 대충 그렇더라. 해보니까 그렇더라. 얘도 여기까지 내려오면 매수인데 안 내려오고 고개 돌려서 5일선 탔죠. 좀 기다려 보세요. 지표들이 다 안 좋죠. 여기가 빨간 선이 아래에 있고 얘도 아래에 있고 얘도 CCI가 0선 아직 안 닿고 얘는 파란색이 깊죠. 이렇게 해서 빨간색이 나와야 되니까 전체적으로 지표도 좋지 않으니까 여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렸다 매수를 하세요. 다른 것들도 그러나? 얘도 지표가 그렇죠. 분할로 매수하시고 계시면 이런 지표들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나서 올라갈 거예요. 에이팩트는 얘는 고개 들었고 얘도 고개 들라 하고 얘도 거의 붙었고 얘도 거의 임박했네요. 아, 아직 안 뚫었어. 얘는 붙었고 얘도 아직 안 닿네요. 얘도 좀 더 있어야 돼요.
아직 안 익었어요. 무르익으면 계속 정성 들여서 분할 매수 하셨다 무르익으면 수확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또 뭘 설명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끝.